드레싱에 당근을 넣어보세요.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. 깨끗하게 씻은 양배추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은 강판을 활용해 곱게 갈아주세요. 열심히 갈은 당근에 요거트, 식초, 참치액, 올리고당, 소금, 후추, 추추 분량의 재료들을 넣고 잘 섞어 섞어. 당근을 넣은 드레싱 간단하게 완성됐어요. 양배추에 바로 부어서 드셔보세요. 당근의 달달함과 요거트의 새콤함이 만나 이거 정말 건강하게 맛있어요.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양배추 샐러드 맛있게 드세요.